오늘 여호수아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고별 설교 속에 담긴 여호수아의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자, 요약을 말씀드리면 연로해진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두 눈으로 목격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이죠. 어, 말씀 앞에서 그들이 신실하게 살기를 권면하는 내용으로 오늘 구성됩니다. 어, 제 성경책에는 오늘 본문을 여호수아의 유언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수아의 유언, 마지막 이제, 어, 설교가 되겠어요. 음, 고별 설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요절을 한 구절 고른다면 여러분 어떤 구절이 한 구절일까요? 여러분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뭐 정답 없는 거예요. 어, 저는, 어, 팔 절이 좀 다가왔어요. 팔 절 한 절이 어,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라고 하는 말씀 말입니다. 음, 뭐 오 절이라든지 또 십일 절이라든지 이런 구절들도 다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들 마음속에 우리 각자의 상황이나 성경을 읽어가면서 우리 각자의 상황 속에 콩 다가온 말씀들이 또 아마 있을 거예요. 사람들마다. 아, 그런 말씀들 붙들으시면 됩니다. 네, 저는 팔 절로 오늘 또 좀 핵심 요절을 또 좀 권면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자, 이십이 장, 이십이 장 마지막 절. 이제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해프닝이 일어났었어요. 요단 동편 지파들의 큰 제단을 쌓았던 거. 자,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자, 이 사건까지는, 어, 연대기적으로 쭉쭉쭉쭉쭉 진행이 된, 어, 스토리 같지요. 이제 또, 어, 칠 년 전쟁이 끝나고 땅 분배가 마무리되고 돌아간 시점이니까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가 땅 분배 사건이니까 이 사건들이 쭉 이제 시간적으로 진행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십이 장하고 이십삼 장, 이십이 장 마지막 절하고 이십삼 장 일 절하고의, 어, 그 어간에서의 시간적인 흐름은 얼마나 지났을까요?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 상당한 시간적인 격차가 벌어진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 절을 좀 읽어봅시다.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마치 저자는 옛날 이야기의 한 대목을 끄집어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나서 오랫동안 행복했더래. 그리고 여호수아가 늙었는데 말이야. 이런 어감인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느낌. 오랜 시간이 지나고서 여호수아가 죽을 때가 되자. 자, 몇 년이 흘렀을까요? 음, 제 성경책에는 어, 이십일 장 레위 사람의 성읍, 그러니까 성, 이 땅을 분배한 사건을 천사백 년경이라고 했어요. 천사백 년경. 그래 놓고 이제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 해놓고는 이제 천삼백구십 년경 이렇게. 그러니까는 제 성경책은 <laughs> 이 사이를 한 십 년 정도로 본 거죠. 뭐 년경이니까 어림수잖아요. 뭐 특정할 수 없는 건데 없지만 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근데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단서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십사 장에 보면 이제 갈렙의 나이가 중간에 딱 한 번 언급이 됩니다. 갈렙의 나이가 몇 살로 언급됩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할 때에 그, 그러면서 그 말을 했던 갈렙은 내가 나이가 팔십오 세이니라고 했어요. 팔십오 세다. 팔십오 세. 우리가 가나안 정복전쟁이 칠 년에 가까운 전쟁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이 갈렙의 나이를 통해서 연대기를 거꾸로 계산하면서 우리가 칠 년이라는 날짜를 도출하지 않았었습니까? 어, 그러니까 갈렙이 팔십오 세라고 말했던 시점에서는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나이 차이는 얼마나 될까요? 그거를 알면 오늘 본문에서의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를 추측할 수, 추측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은 두 사람의 나이가 정확하게 얼마나 되는지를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모른다가 정답인데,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갈렙과 여호수아의 나이가 같거나, 어, 같거나 혹은 여호수아가 조금 더 많거나 정도의 대부분 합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나이가 어, 같을 것이다. 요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갈렙하고 같다라고 하는 전제 하에서 본다면, 자, 본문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이고 삼십사 장, 이십사 장에 가서 이제 여호수아가 죽어요. 여호수아가 죽을 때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성경은 그때를 백십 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십 세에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땅 분배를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시간적인 것을 본다면 몇 년이 흘렀을까요? 대략 이십에서 이십오 년이 흐른 거죠. 팔십오 세. 어, 이산지를 내게 주소 땅 분배 사건에서부터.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었던 사건이 백십 세. 어, 이십오, 이십오 년으로 격차가 벌어지는데, 사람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언어를 표현하려면 <clears throat> 기력이 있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고별 설교라 해도 그가 바로 죽기 직전에 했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상당한 분량을 말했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마 몇 년 전 이렇게 해보면, 아, 얼추 이십 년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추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책에다가 한번 좀 적어놔 보세요. 오랜 후라고 하는 표현에다가 이십 년 하고 물음표 해놓으면 되겠죠. 그렇게 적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때입니다. 시간이 좌우간 한참이 지났어요. 이십 년, 이십오 년이 지나버렸어요. 그때 여호수아가 열두 지파의 장로들, 수령, 재판장, 관리들, 그러니까 열두 지파 각 지파 내에서의 핵심적인 지도자들이겠죠. 이 리더십들을 다 모아놓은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어, 민수기에서 인원 계수를 했을 때가 몇 명이었습니까? 대략 육십만이었습니다. 전체 인구는 약 이백만으로 가나안에 들어왔다면 이십 년이 지났어요. 이거 한 세기가 흐른 거죠. 한 세기. 뭐 아이가 성장해서 처음으로 이제 어, 서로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시간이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사이니까 한 세기가, 한 세대가 지난 시점이니까 인구수는 어떻겠어요? 더 늘었겠죠. 그죠? 지금이야 뭐 두 명 결혼해서 한 명 나니까 뭐 성장률이 마이너스 되지만 이때는 두 명 결혼해서 열 명을 낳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는 뭐 적어도 일 점 일 배, 이 배 이상의 인구수가 늘어났겠죠. 그렇게 많아진 인구를 모두 다 불러 모으는 것은 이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죠? 불가능한 일. 그래서 대표나 지도자들, 리더십들을 부른 거죠. 자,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라고 지금 여호수아가 얘기했는데, 어, 하여튼 뭐 죽을 때 나이는 백십 세였고 백십 세보다 조금 더 앞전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들에게 권면하는 거죠. 자, 먼저는 삼 절에서 오 절, 하나님이 너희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일을 잊지 말아라.
그가 도와서 우리가 싸웠고, 그가 도와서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겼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의 생활의 터전을 그분이 주신 것이다. 이거 잊지 말아라. 그러므로, 자, 여러분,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가 본문에서 두 번 반복되는데 발견하셨습니까? 육 절에서의 그러므로가 있고요, 십일 절에서의 그러므로가 있어요. 전부 다 그러므로 뭐 하라, 그러므로 뭐 하라, 이런 문법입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그러므로의 내용이 육 절입니다. 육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그러므로의 명령은 뭡니까? 말씀을 지켜라. 이 말씀 그대로 여호수아가 소명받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한 말씀인 거죠. 기억나시죠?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이었어요. 말씀을 지켜라. 우상에게 절하지 말고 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그러므로 라고 하는 이야기 속에 담아넣었어요. 담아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 강대한 나라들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을 그들로 기억하게 했고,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것을 기억하고, 자, 이제 그러므로 또 등장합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죠. 십일 절입니다. 자, 이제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므로에서 말하고 있는 바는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그러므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라고 하는 이야기. 자, 두 번째 그러므로에서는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아, 말씀을 순종해라. 말씀을 지켜라. 그리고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설교함에 있어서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이거 이 이야기, 이 의도는 지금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야기는 내가 강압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야. 무력을 이용해서 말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접속부사라고 표현을 하는 행위인데요. 앞에 명제가 있을 때 그 명제가 뒤에 나오는 행위의 기반, 기초가 되는 것을 말할 때 우리는 그러므로 이렇게 해야 돼. 그러므로 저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행하는 것이 명분이 앞에 충분히 어 이제 제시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그러므로 당연히 그러니까 이, 이 듣는 사람들의 논리는 거부할 수가 없는 거죠. 왜? 앞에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는 상당히 논리적인 힘이 있는 단어가 바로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예요. 여호수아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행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이것이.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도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너희들의 자발적인 동의가 있어야 되는 얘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무력으로 시키는 게 아니라 동의 안 돼도 그렇게 하라면 해 라고 하는 게 아닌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온화한 말로 설득하듯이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지켜야 되겠지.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겠지. 그런 맥락인 거죠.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말씀, 우리 신명기 육 장 오 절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또한 여호수아는 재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의 시점에서는 적어도 삼십 년 이후에 뭐 훨씬 지난 이유, 이유지만 여전히 여호수아의 내면에는 모세의 그 말씀이 아로 새겨져 있던 거죠. 아로 새겨져 있던 거죠. 육십 년 정도가 지난 말씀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함과 동시에 이들이 혼혈이 되는 것을 극구 말렸습니다. 혼혈, 어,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것. 그들과 왕래하게 되면 그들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이 오히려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돌아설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게 십삼 절이에요. 너희의 올무가 되고 채찍이 되어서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저들과 혼혈을 하고 저들과 왕래하고, 이 왕래라고 하는 표현은 단순하게 경제적 공동체를 말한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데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종교적인 그들의 우상을 수입하고 그 우상에게 마음을 드리는 걸 또한 말하는 거죠. 경고이고 동시에 권면이기도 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이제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이게 세 구절인데 분량이 적진 않습니다. 매일 성경에서는 신실한 말씀이라고만 제목 달아줬어요. 신실한 말씀, 신실이라는 것은 그 말씀의 약속을 이루고야 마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신실. 자, 십사 절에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임하리라. 자, 선한 말씀이 틀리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그대로 응하리라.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때에는 좋은 쪽으로만 해석하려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나 이거 순종할 테니까 이런 복을 주셔야 됩니다. 나 이렇게 하나님께 또 헌신하니까 제게 이런 복을 주세요. 이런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물론 이런 어, 순종하면 복 받는다, 저주, 아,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라고 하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신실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축복을 약속하기도 하셨지만, 그러나 불순종하면 너희에게 정죄와 저주가 있을 것이라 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신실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축복과 저주가 한데 모아진 의미인 거예요. 예, 신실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해가 되시죠? 약속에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의 신실함이다. 이게 신실함이다. 자, 십오 절 말씀 봅시다. 십오 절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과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시기까지 하실 것이니라. 불길한 말씀은 무엇일까요? 저주의 말씀이요, 정죄의 말씀이죠. 이것도 너희 앞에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순종하여 복만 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가 불순종하면 너희에게 이 불길한 말씀도 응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단적인 예를 든 것이 십육 절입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라고 한 얘기. 뭐 역사 안에서 칠백이십이 년, 오백팔십육 년에 성취가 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는 여러분들 신명기 이십팔 장 별명이 뭐죠? 히브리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죠. 이런 것처럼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이러면은 대부분의 성도들이 어, 축복장이요 그럽니다. 어, 축복장이요. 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이런 내용 기억나시죠? 예. 믿는 것입니다. 축복, 축복장이라고 이제 믿는 거죠. 그 말씀은 틀림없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리고 그 약속의 축복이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에 성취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나 그러나 간과하지 말아야 될 지점은 신명기 이십팔 장은 사실 축복의 장이 아니라 엄밀하게 말하면 축복과 저주의 장이에요. 그리고 분량적으로 말한다면 저주의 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십팔 장의 말씀이 육십팔 절까지 있습니다. 육십팔 절까지. 그런데 그 중에서 축복을 약속한 본문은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의 훨씬 더 많은 삼분의 이 이상의 분량은 사실 너희들이 불순종하면 이런 저주를 받을 거야 라고 하는 저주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아요. 너희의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저주를 받고 어? 너희의 가축이 저주를 받아요. 이렇게 저주받는다는 말씀이 훨씬 더 많아요, 분량적으로. 근데 우리는 축복에만 꽂혀가지고 그냥 신명기 이십팔 장은 축복장이다 라고 오해를 하고 있으니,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당수가 축복에 관해서만 이해하고 적용하기를 원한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믿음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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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연약한 모습들이 여기 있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불순종을 정죄한다는 사실을 간과한 채로 성경을 바라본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의 균형과 이 두 가지 속에서 어, 성경을 우리가 어, 잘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으신다면 내 삶에 불순종하는 마음은 또한 없는지, 그 열매가 없는지를 우리 스스로가 돌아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기도는요, 예, 시작, 일상에서 믿음이 드러나게 하소서입니다. 여호수아는 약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을 보냈고 성경은 그 기간 동안의 여호수아의 이야기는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여호수아가 백십 년을 살면서 과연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몇 년 정도 어간의 기록들이 기록되었을까요? 몇 퍼센트일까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십 퍼센트가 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 퍼센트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의 한 시간도 중요하지만 우리 일상에서 우리가 살아내는 스물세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고 그 시간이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시간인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 여호수아 백십 년 인생 중에서 이 이십 년, 이 시간만이 아니라 이 시간에 기록되지 않은 그의 칠십 년, 팔십 년 그의 생활, 그의 일상에서 그가 어떻게 살아냈는지를 성경은 여전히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단지 기록에만 빠졌을 뿐이지. 이게 일상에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주님, 이 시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나머지 스물세 시간도 우리가 믿음 따라 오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려고 같이 성경을 배우고 읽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이런 자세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상에서의 그리스도인들로 드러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도 그러므로 라고 말할 수 있는 일들이 있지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죠. 그러니까 독생하신 아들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이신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어, 이 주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무엇으로 갚을 수 있겠어요? 얼만큼 하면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므로 의 신앙생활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시작, 신실한 약속을 붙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어떠한 삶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축복을 말하고 때로는 내 삶을 바라보시면서 주의 말씀은 경고하기도 하세요. 권면하기도 하셔요. 그렇죠? 내 삶에 구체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 축복이든 혹은 권면과 경고의 말씀이든 이 말씀이 내 삶에 실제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친근히 하며 그분의 말씀 속에 오늘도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음.
그래요. 그래서 어제도 어느 집사님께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목사님 뭐 이런저런 음, 제 상황입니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새벽에 우리가 한 길 물속은 알아도, 아니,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말씀드리면서 누구와 좀 꼭 이런 대화를 좀 나누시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또 저에게 실천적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실천하시기 위해서 저에게 전화를 주셔서 그 집사님의 요새 좀 어떤 생각을 갖고 생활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잠깐 좀 얘기해 주셨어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뭐, 뭐 귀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 그저께는 칭찬에 대한 이야기, 어, 어저께는 대화를 좀 나누시라는 이야기. 오늘 또 여러분들 어떤 걸 또 순종하시겠습니까? 예, 말씀 앞에 이렇게 우리가 순종하려고 하는 의지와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되게 하나님 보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신실하신 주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 오늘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일상에서 말씀이 기준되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어, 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어진 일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